짠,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오른쪽 게 medium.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요? 얘네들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는. <laughs> 이렇게? 오빠랑 두번째 로드트립 가는 중입니다. 여기 집에서 3시간 한 20분 걸리는 테네시주에 있는 내슈빌을 가고 있어요. 여기가 바로바로 테네시강이래요. 마치 그냥 우리 소양강 댐 같은 느낌인데 말이죠. 지금 겨울이어가지고 나무가 앙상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광경이 멋집니다. 가는 길. 내슈빌. 저 멀리 배트맨 빌딩 보이시나요? 저 배트맨 빌딩 AT 저거 뭐지? AT&G 그건가?
AT&T.
AT&T 그래. 내슈빌 도착했습니다. 여기 체크인하러 왔는데 오, 되게 좋아요. 나름 가격 대비 아주 괜찮다.
연어 제끼입니다.
1835 도착.
아이고.
따라따라따. 오, 따라준다, 따라준다. 따라준다. 오, 깔끔하니 좋은데? 오, 넓고 좋은데, 오빠?
오, 놀고 싶다.
그치? 오, 괜찮네.
그래도 18층이면 요 여기 수영장 view 나온다.
야, 아, 수영장 view 나오네. 우와, 괜찮네.
그래서 다이빙해도 되겠다.
오, 우와. 우와, 내슈빌의 조식입니다. 배트맨 빌딩이 이 앞에 있는데 말이죠. 우리는 뉴올리언즈 때도 그렇고 지금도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건물 예쁜 것도 있어요. 제가 내슈빌 핫치킨 적어볼게요. 와우. 이렇게 생겼어. 여기 이렇게 굿즈도 팔고. 짠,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오른쪽 게 medium. Hot, 좀 매운 거고 왼쪽이 mild랍니다.
좀 매운 거.
감자튀김은 안 시켰어요.
이 대신 장국.
장국 있다. 시래기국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어? 미국 mac and cheese. 드디어 이렇게 사 먹는 건 처음 먹어본다. 치킨 맛 어때?
맛있어? 그냥 양념치킨.
맛있는데? 이거 mild 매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빠. 대박.
이렇게 모자 쓰고 계시는 커플 두 분이 계시네요. 여기 봐봐. 인싸들이 댕기는 바로 이곳인가 봐요. 와, 열기가 장난 아니다. 구구 도착! 뒤에는 컨츄리 음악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가 구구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구콘의 구구가 맞아요. 이렇게 위에 얘네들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는. 이 마켓들 너무 귀여움. 저희는 이거를 사려고요. 요게 오리지널이랑 피칸이랑 peanut butter랑 이렇게 세 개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걸로. 끝. 여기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 있어요. 구구콘을. 구구콘을 이렇게 디자인할 수 있는데 오라버니께서 이거는 안 된다 해가지고 안 된대요.
저 샀잖아. 어?
저는 궁금한데요.
궁금하지 않아.
한번 일단은 이거 산 거 먹어보고 내일 또 먹으러 오든지 하겠습니다.
그래, 맛있으면 먹어.
Gift shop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되게 이쁘네요. 오, 이뻐.
기타? 통기타?
통기타 봐봐, 보여줘봐. 오, 입체적이네.
이런 것도 이쁘다.
되게 이쁜 게 많네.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
고민되네.
이런 것도 괜찮긴 한데.
이게 신기해요, 용수철.
이건 어때?
여기 역시 컨츄리 음악의 도시다 보니까 이런 부츠들이 있어요. So cute행. 멋있다 진짜 이거. 어머, 이거 멋있다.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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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엘비스. 귀여워. 어머. 헐. 헐. 카우보이. 자고로 내슈빌에 와주면 카우보이 모자를 써줘야 되거든요. <laughs> 이렇게.
카보이 맞아 이거?
카우보이 맞아?
너
미국스러운 모자랍니다.
잘못 쓰고 있는 거야.
오, 여기 이렇게. 와, 멋있다. 이렇게 또, 여기 또 그러고 있어요. 와, 너무 이쁘다. 여기 이렇게 거리가 너무 이쁜 거리예요.
이게 거리가 끝나는 것 같아.
진짜. 너무 이쁩니다요. 그 와중에 위에 여기 AT&T? 요 베트남 빌딩이 있고요. 비 와도 좋다. 너무너무. 노는 게 제일 좋아. 와, 여기 박물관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들어가 보고 싶지만 참을게요. 오빠 진짜 스타벅스 컵 사랑이 아주 오져요. 진짜.
내슈빌.
내슈빌. 진짜 웃겨. 야, 이거 비 와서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오, 이분 이거 신났어. 아, 웃겨. <laughs> 지나가래.
와, 오늘 오프리랜드 리조트 여기 왔는데 원래 항상 공짜인데 오늘은 돈을 받더라고요. 이벤트가 많다고. 그래서 제일 싼 걸로 예약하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7시 공연 전까지 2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서 조금 놀다 가려고요. 가보겠습니다. 여기 저기 저 멀리 아이스링크장도 있고, 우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아주. 헉, 저기 눈사람도 궁금하다. 아, 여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조명해놓고. 그치? 우와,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이렇게 보트도 지나가요. 이런 거가 이벤트로 티켓을 사야 되더라고요. 너무 이쁜 곳. 오빠, 여기 너무 이쁘다. 공연 같은 걸 하고 있어요. 분수쇼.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다 보고 있네요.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저희 드디어 드디어 모든 거기 구경을 마치고 이제 드디어 컨츄리 음악을 들으러 갑니다.
드디어
기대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알아듣지도 못하는 노래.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그래도. 아, 이렇게 Welcome to the Opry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는 3층, 2층인가? 2층이라고, 아, 3층인가? 어쨌든 이렇게 생겼답니다. 기대돼요. Make some noise. 오, 1초.
오, 멋있다.
오. Wow.
From the Grand Ole Opry House in Nashville, Humana is proud to present the 5,112th Steps of the Grand Ole Opry.
오, 산타 나왔어.
Ladies and gentlemen, the Grand Ole Opry Square Dancers.
어머나. 박수치는 키삼씨.
Have a happy holiday.
오, happy holiday.
Everyone's dancing merrily in the new old-fashioned way.
너무 좋아요.
나만 하는 것 같아.
오빠만 한다.
This is our horn player.
But when you hold me near, you drown out the crowd. Old Mr. Webster could never define what's being said between your heart and mine. The smile on your face lets me know that you need me. There's a truth in your eyes, says you'll never leave me. A touch of your hand says you'll catch me if ever I fall. You say it best when you say nothing at all.
할아버지 나왔어. 산타 할아버지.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오, 오. 헉, 진짜 할아버지 같아. 산타 할아버지.
Take a look at the 5 and 10. It's glistening once again with candy canes and silver lanes aglow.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Toys in every store. But the thing that'll make them ring is the carol that you sing right within your heart.
어떤가요? 컨트리 음악 몰라도 올 수 있겠죠, 여기?
재밌어요.
Good, 진짜 재밌어요.
남 웃을 때 따라 웃으면 돼요.
남을 때 1초 늦게 따라오시면 돼요. 졸잼탱이에요, 여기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다. 저녁에 보니까 더 예쁜 배트맨 빌딩입니다요. 이제 맥주 마시러 가보려고요.
근데 진짜 베트남
와, 여기 저녁에 이렇게 예뻐요. 와, 멋있다. 어디 갈까, 오빠?
여기서 제일 간판 이쁜데.
와, 사람 많다.
7시면 되냐 깜깜해.
깜깜해? 잘 놀다가 처음으로 12시에 집을 가는 중입니다. 오늘도 잘 놀았다. 야경 이제 잘 겁니다요. 여기 밑에 수영장, 오늘 못 즐긴 수영장도 보이고요. 아쉽쓰리.